넬라 판타지아라는 제목으로 많이 불리워지고 있는 영화 미션의 주제음악, 원제는 가브리엘의 오보에이지요. 그 음악과 함께 내가 좋아하는 영화 시네마 천국의 영화 음악, 작곡가인 엔리오 모리꼬네가 세상을 떠난 지 1년이 되는 즈음입니다. 영화 속 구석구석 파고들어 스토리와 함께 기억에 남아있는 영화 음악의 거장 엔리오 모리꼬네를 추모하는 마음 가득 음악을 들으며 운하 산책길을 다녀왔습니다. 난 너의 이야기를 듣는 것보다 너에 대해서 듣길 원해. 뒤돌아보지 말고 가. 돌아오지도 마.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 어릴 적 영화관에서 영사 기술을 배울 때처럼 즐겁게 열정을 쏟아볼 수 있는 그런 일. 가슴에 남는 대사를 기억하며 내가 사랑한 영화 시네마 천국 다시 한번 이야기해봅니다. 영화가 끝날 때까지 화면에서 눈을 뗄 수가 없었어요. 이태리어로 하는 영화라서 영어 자막을 열심히 읽어야 하는 탓도 있었지만 장면 하나하나와 대사 한마디 한마디가 너무 좋아서이기도 했습니다. 어려서부터 영화만이 온 세계였던 토토와 영사기사 알프레도 아저씨의 우정 깊은 사랑, 벨소리 하나로 30년 만에 돌아온 아들을 감지하는 엄마의 사랑, 토토의 첫사랑이었으나 신분의 격차로 이루지 못했던 엘레나와의 사랑, 그리고 2차 대전이 사회적 배경인 그 작은 동네의 유일한 소일거리였던 시네마 파라다이스에 대한 주민들의 사랑, 극장에서 영화를 보는 관객들의 모습을 해학적으로 보여주는 장면들조차 돋보입니다. 알프레도의 부고를 듣고 자신이 버렸다고 늘 생각하며 지내왔던 30년을 되돌아오며 유년 시절부터 영화와 함께하여 청년 시절을 거쳐 훌륭한 영화 감독이 되기까지를 회상하며 잔잔하게 펼쳐지는 영화입니다. 배경도 거의 바뀌지 않고 등장인물도 많지 않고 플롯도 심플해서 자칫 따분할 수도 있으나 간결하고 차분한 감동을 남겨주는 이 영화.
다시 보는 영화로 강추하며 알프레도가 토토를 떠나보내며 하는 내 맘에 꼭 드는 대사를 다시 한번 되뇌어 봅니다. 난 너의 이야기를 듣는 것보다 너에 대해서 듣길 원해. 뒤돌아보지 말고 가. 돌아오지도 마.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 어릴 적 영화관에서 영사기술을 배울 때처럼 즐겁게 열정을 쏟아볼 수 있는 그런 일. 엔리오 모리꼬네는 세상을 떠났지만 그가 만든 음악은 오늘도 영화 속 이야기를 살아나게 해줍니다. 영화 속의 배경이 된 이태리의 작은 동네 팔라쪼 아드리아노. 거기에 투스카니 지역을 여행하며 들른 친퀘테레를 배경으로 이야기해봅니다. 친퀘테레는 다섯 마을이라는 뜻인데요. 이탈리 북부 해안선을 끼고 절벽 위에 지어진 파스텔 톤의 동화 같은 집들과 파란 바다가 어우러져 꿈에 날아가는 듯한 동네. 기차 타고 내려서 마다 걸어보고 다시 기차 타고 한 바퀴 한 15,000보 정도 걸어서 꿈의 나라에 다녀왔던 적이 있어요. 지난번 코로나 초기에 이태리가 큰 재앙을 만났을 때 그 다닥다닥 붙어있던 꿈의 동네 집들을 떠올리며 바이러스가 신속히 퍼질 수밖에 없겠다 생각하며 무척 안타까웠었습니다. 그들이 재앙을 이겨내고 여전히 건재한 모습을 다시 가서 확인하고 싶습니다. 시네마 천국의 배경이 된 이태리의 그 동네와 아직도 기억 속에 칼라풀하게 남아있는 친퀘테레, 그 따닥따닥 붙어있는 집들의 색색이 널려져 있는 빨아너른 옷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일상이 회복되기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엔리오 모리꼬네의 1주년을 추모합니다.